제천시의회가 행정사무감사 대비 상임위원회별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의림지 역사박물관을 찾은 의원들은 부족한 콘텐츠 보완 등을 지적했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두 차례씩이나 개관이 연기됐던 제천 의림지 역사박물관. 한 번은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즉 비에프 인증 절차가 지연됐으며 인증을 받은 뒤에도 부실 시공 의혹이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난해 팔월 문을 열 예정이던 박물관은 올해 일월 달이 돼서야 정식 개관했습니다. 지역 내 주요 사업장을 돌며 행정사무감사 현장 확인 중인 제천시의회. 박물관을 찾은 시의회는 먼저 컨텐츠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다른 지역의 박물관과 비교했을 때 별다른 차이점이 없단 얘기입니다. 또 기존 카페테리아로 예정됐던 공간에 대해선 활용 방안을 주문했습니다.
콘텐츠 보강을 주문한 지가 벌써 일 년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앞으로 하겠다는 얘기만 있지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자세한 세부 사항이 없습니다.
여러 지적사항에 대해 제천시는 어린이 체험실 개장을 준비 중이며 기획전시를 강화해 방문객을 늘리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다시 어떻게 그 콘텐츠를 바꾼다고 이게 전면적으로 개보수할 수 있는 상황은 지금 사실 아니거든요. 그건 차츰차츰 누적 어느 정도 이제 정리돼서 진짜로 필요한 시설이 있으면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콘텐츠를 개발해야 되는 거고.
예.
의원들은 빗물 누수에 따른 하자 보수에도 차질이 없도록 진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비 등 백육십이억 원이 투입된 제천 의림지 역사박물관. 혈세 먹는 하마로 전락하지 않기 위한 차별화된 생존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